안녕하세요. 영어 재미지나의 지나쌤이에요. 오늘은 걸음마 영문법 열일곱 번째 시간 형용사와 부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는 명사나 대명사를 꾸며주는 말이다 라고 써드렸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명사, 대명사 기억나시나요? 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또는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고 그 명사를 대신 받아주는 게 대명사예요. 그러면 그 대명사와 명사를 꾸며주는 건 뭔가 봤더니 오늘 배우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명사와 대명사를 설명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한국어로는 보통 니은으로 많이 끝나요. 뭐 좋은, 나쁜, 이상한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뭐 뭐뭐의, 외국의, 한국의 이런 뜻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명사를 대부분 또는 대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같이 배우실 부사는 이따 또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명사나 대명사를 제외한 나머지를 설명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부사는 워낙에 설명해 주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이따가 저랑 또 보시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아, 형용사가 설명해주는 명사, 대명사는 부사가 굳이 해줄 필요가 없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명사를 설명해주는 형용사를 보실 건데 먼저 위치를 좀 보도록 할게요. 형용사는 명사 앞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문장을 지금 보시면은 It's a nice day today. 오늘 참 좋은 날이다. 좋은이라는 nice가 좋은 날, day 앞에 오죠. 뭐 예를 들어서 두 번째 문장 old church 같은 경우엔 오래된 교회. 이런 경우에 뭐, 어, 맨 아래 문장 보시면 또 beautiful yellow flowers라는 또 여러 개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there are some beautiful yellow flowers in the garden. 자, 아주 아름다운, 뭐 약 몇 개 아름다운 노란 꽃이 있다, 정원에. 근데 여러분들 보통 이제 nice day, 뭐 good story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한 가지만 쓸 때도 있지만 beautiful yellow flowers 같이 한 두 가지를 명사 앞에다가 쓸 때도 있어요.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민하게 돼요. 뭐부터 써야 되지? 이런 생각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도 조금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통 형용사는 명사 앞에 오는데 몇 개를 좀 쓰고 싶을 때는 주관적이냐 객관적이냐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죠. 주관적이고 객관적인 거는, 주관적인 거는 어떤 게 있어요? 뭐 아름다운, 또는 뭐 좋은 이런 거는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생각일 수 있죠. 그런 것들이 있고 뭐 긴, 짧은 또는 숫자라든지 이러한 경우에 객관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첫 번째 거를 한번 해보면서 우리 설명을 좀 드릴게요. Long beautiful hair, 요거 세 가지를 잘 연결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hair를 갖고 있어요. 머리카락이 있는데 어떤 머리카락일까요? Beautiful long hair. 아주 아름다운 긴 머리카락이 있어요. 자, 아름다운 하면 굉장히 주관적이죠. 긴, 짧은 하면은 좀 객관적이잖아요. 자, 객관적인 게 더 명사에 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beautiful long hair라고 하지 long beautiful hair라고는 잘 안 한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드실 때 좀 고민할 때가 있기 때문에 아, 객관적인 건 누구나 봐도 객관적인 사실이니까 그게 더 명사에 가깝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garden하고 large를 어떻게 한번 넣어볼까요? We bought a house. 어떤 집을 샀대요. With a 하고 돼 있네요. 이러이러한 것을 가지고 있는 집을 샀나 봐요. 어떤 garden을 갖고 있는, 그렇죠. Large garden. 이 경우에 large를 어, 형용사로 보시고 a large garden에서 순서를 쓰셔야 되겠네요. 세 번째 거. 세 개나 있네요. Black jacket nice. 자, 요거를 한번 우리 한번 알맞게 넣어볼게요. He's wearing a, 자, 뭘 입고 있어요, 그가. 어, 일단은 뭐 입겠어요? 재킷을 입고 있겠죠? He's wearing a jacket. 이렇게만 써도 되는데 굉장히 좋은 뭐 black jacket인가 봐요. 그러면은 black이라는 검은색은 누가 봐도 검은색이니까 더 명사에 가깝게 있는 게 좋겠죠. 그러면 he's, a, he's wearing a nice black jacket. 그렇죠. nice는 아무래도 내가 보기에 좋은 거니까. 그래서 nice black jacket 이런 순서로 쓰실 수 있습니다. 혹시 고민이 되신다면은 객관적인 게 좀 더 명사와 가깝다. 주관적인 거를 더 먼저 쓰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형용사가 명사 앞에만 오는 건 아니고요. 우리 비동사 뒤에도 옵니다. 비동사 뒤에 오는 걸 형용사라고 하고 우리가 음, 비동사 배우실 때 예를 들어서 뭐 I am happy 이렇게 쓰는 문장 해보신 거 기억나실 거예요. 이때 happy는 행복한이죠. 나에 대한 설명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비동사 뒤에서 형용사를 써서 어 이제 주어를 설명해 주는 경우가 있죠. 자, 보시면 어, The weather is nice today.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 I am hungry. 자, 이때 hungry는 배고픈이죠. 그래서 I'm hungry. 나에 대한 설명. 형용사가 비동사 뒤에 올 수 있습니다. 자, 형용사라는 거는 명사 앞에도 오고 비동사 뒤에도 와요 라고 했는데 음, 두 가지 다 되는 경우도 많죠. 근데 동사 뒤에만 오는 애들도 있어요. 뭐 비동사 뒤에만 온다든지, 지금 요건 참고하시라고 드린 건데 뭐 afraid, 무서운, asleep, alone, awake 이런 것들은 뭐 동사 뒤에만 좀 위치하는 편이다. 이렇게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 건 look, feel, smell, taste, sound 이러한 동사들 뒤에도 형용사가 바로 와요. 자, 여러분 지금 이 동사는 예전에 우리가 감각동사, 뭐 지각동사 이렇게 배웠던 것들인데 이거 동사는 조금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 얘네들 뒤에 있는 오는 건 형용사가 옵니다. 그래서 you look tired. 너 피곤해 보인다. I feel tired. 나 피곤함을 느낀다. 자, 동사 뒤에 형용사 바로 오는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문장 한번 해볼게요. 너 오늘 예뻐 보인다. 되게 좋아 보인다. 자, 너 뭐뭐 해 보인다. look이라는 건 보다가 아니고요. 뭐뭐처럼 보인다예요. 그래서 you look pretty today. You look pretty today. 너 오늘 되게 예뻐 보여. 또는 you look nice. 오, 너 오늘 되게 좋아 보여. look이라는 동사도 이렇게 형용사 쓰시면 좋죠. 자, 그 방에서 이상한 냄새 나요. The room. 자, 냄새가 난다. 우리 smell 쓰시면 되겠죠? The room smells strange. 이상한 냄새가 난다. 그 꽃은 달콤한 향기가 나요. 자, 냄새가 나다, 향기가 나다. The flower smells sweet. 아, sweet한 냄새가 난다. 달콤한 냄새가 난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 감각에 관련된 동사들은 좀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부사를 보도록 할게요. 부사는 제가 뭐뭐 하게로 끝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명사, 대명사 빼고 나머지 꾸며준다고. 그래서 뭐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 굉장히 많은 걸 꾸며줘요. 그래서 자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앞에 왔다 뒤에 왔다 막 중간에 왔다. 그래서 부사는 역할이 좀 많습니다. 기억하기 좋게 명사나 대명사 빼고 나머지를 싹 다 부사가 설명해 준다. 이렇게 기억할게요. 자, 형용사에다가 ly 붙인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많죠. 자, 보시면 단어 중에서 quick 같은 경우엔 quickly, bad는 badly. 자, quick 빠른, quickly 빠르게, 뭐뭐하게 이렇게 이제 해석을 많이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careful 조심스러운, carefully 조심스럽게, 주의 깊게 이렇게 하시면 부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 문장만 볼게요. He ate his dinner very quickly. 그는 저녁을 굉장히 빠르게 먹었어요. 자, 그는 먹었다. 그의 저녁을. 완벽하게 문장 뒤에 부사. 이렇게 부사는 어, 부수적인 거기 때문에 뭐 뒤나 맨 앞에, 문장 앞에도 넣기도 하고요. 어, 그렇게 이제 위치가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제 ly를 붙일 때 그냥 무조건 ly가 아니라 철자 변화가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y로 끝나는 단어는 y를 i로 바꾸고 ly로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happy 같은 경우나 easy 같은 경우는 happily, easily 이런 식으로 쓰이죠. 그래서 여러분 문장 한번 요거 완성해 볼까요? 그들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뭐 옛날에 뭐 동화책 같은 경우에 많이 나왔던 문장이죠. They lived happily ever after. 그리고 그 후로도 오랫동안 뭐 행복하게 살았다. 이때 they lived happy 이러시면 안 되고 they lived happily 라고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쓰실 때 형용사하고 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자꾸 구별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ly로 끝났다고 무조건 부사? 그건 좀 아니에요. 그래서 ly로 끝났지만 형용사인 애들 있죠. 여러분들 friendly, lovely, silly, ugly 이런 것들은 형용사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게 아마 lovely 거예요. She's lovely. 그녀는 굉장히 사랑스럽다. Lovely 하는 걸 우리가 사랑스럽게가 아니에요. 이건 사랑스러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 얘는 형용사구나. 생김새는 이렇지만 해서 좀 단어적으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요거 지금 제가 프린트에도 단어를 드렸는데 부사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perfect. 완벽한 이런 뜻의 형용사를 perfectly, ly 붙이셨죠? 어, 완벽하게. Careful, 조심스러운. Carefully, 조심스럽게 주의 깊게. Easy, 쉬운이죠? Easily, y를 i로 바꾸고 ly 하셨나요? Clear, 뭐 분명한, 명확한. Ly 붙이시면 clearly, 분명하게, 명확하게. Quick, 자, 빠른이죠? Quickly, 빠르게. Fluent, 유창한. Fluently, 유창하게. 여러분들 쉽게 아마 잘 하셨을 거라고 봐요. 이러한 것들 스펠링 변화만 조금 주의하셔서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비교해 볼게요. 형용사는 제가 비동사 뒤에 온다 그랬어요. Be careful, 조심해. 하지만 listen carefully, 주의 깊게 들어라. Listen 이라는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잖아요. 어, listen careful 아닙니다. Listen carefully. 이러한 것들 같이 좀 문장으로 보시면서 익숙해지시면 좋겠어요. 자, 근데 모든 부사가 다 ly로 끝나지는 않고요. 그쵸? 그리고 생김새가 좀 정해진 애도 있고 형용사랑 부사가 똑같이 생긴 애도 있어요. 그래서 hard, fast, late, early 이런 것들은 형용사 부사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우리 요거 하나 볼게요. The bus was late. 자, 버스가 늦었어요. Late는 늦은 이란 뜻이죠. 근데 I went to bed Late. 나는 늦게 잠자리에 들었어요. 자, lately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lately는 최근에 라는 뜻의 다른 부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hard도 뭐 힘든, 어려운이란 뜻이 있지만 hardly 힘들게 아닌가, hardly는 다른 뜻이 있죠. 거의 뭐뭐하지 않는. 그래서 hard, fast, late, early는 좀 기억해 두세요. 형용사 부사가 똑같이 생겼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good하고 well도 잠깐 짚어드릴게요. Your English is very good. 어, 너 영어 정말 잘한다. 네 영어 참 좋다. Is good 했어요. 근데 you speak English very well. 너 영어 정말 잘하는구나. Well이라는 건 speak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를 쓴 거죠. 그래서 형용사, 부사 구별해 주시고요. 근데 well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또 쓰임이 다를 때가 있어요. 음, 문장 보시면 How are you? 너 어, 요즘 어떠니? I'm very well. 어, 굉장히 잘 지내, 고마워. 자, well이라는 건 건강한, 잘 지내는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때 I'm very well 했다는 건 이건 건강한, 잘 지내는 이런 뜻으로 쓰였겠죠. 잘이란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느 자리에 쓰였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뜻을 파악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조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체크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보실 거. 여러분들 단어들, 대명사도 꾸며주는 게 형용사다라고 했는데 끝에가 body로 끝나거나 one으로 끝나거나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들, something, somebody, 뭐 anything, anybody, nobody 이러한 대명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또는 뭐 nowhere, anywhere 같은 장소, 이러한 대명사들은 조금 형용사의 위치가 달라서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한테 제가 간단하게 문장을 프린트해 드리긴 했는데, 자, somebody, anybody, nobody 이런 것들 있죠. 자, 일단 some 하고 돼 있는 애들은 긍정문에 쓰여요. 그리고 anybody, 뭐 anything 같은 경우엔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많이 쓰이고요. 뭐 nobody나 nowhere, nothing 이런 건 부정 의미 있는 애들이니까 부정적으로 쓰이겠죠. 그래서 somebody하고 anybody를 조금 구별하시라고 먼저 얘기를 드렸고요. 자, 보시면 뭐 there is somebody at the door. 문에 누가 있어요. 그럼 there isn't anybody 하면은 at the door. 문에 아무도 없어요. 또는 there is nobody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이제 조금 그 문장을 좀 구별하시라고 먼저 드렸고요. 자, 사물은 thing으로 끝나고 장소는 where로 끝난다 그랬어요. 이러한 단어들을 보실 때 문장도 보시라고 제가 다는 아니지만은 한두 문장씩 거기에 적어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문장을 좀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왜 이거를 보자고 얘기를 드렸냐면 자, 이러한 대명사들은 형용사가 앞이 아니라 뒤에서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Let's go somewhere different. 여기 화면의 두 번째 문장, 다른 곳으로 가자. 자, 여러분 이때 different라는 게 different somewhere이 아니죠. Somewhere different. 자, 뭐 What's in the letter? 편지에 무슨 내용이 있어? It's nothing important. 중요한 거 없어. Important nothing 아닙니다. It's nothing important. 여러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I have something special for you. 널 위해서 뭔가 내가 특별한 걸 준비했어. Something special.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요. 자, 그러면 형용사라는 애가 뒤에 위치한다. 얘네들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형용사 역할하는 그 자리에 to부정사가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to부정사는 형용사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 문장 하나 볼까요? I want something to eat. 난 먹을 게 좀 필요해. 먹을 만한 것을 원해. I want something to eat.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가 뒤에 오겠죠. 여러분 유명한 노래도 있잖아요. Somebody to love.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가 어, 이런 단어들 뒤에 와서 형용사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 회화에서도 쓰실 일이 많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형용사 부사를 여기까지 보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걸음마 영문법 열여덟 번째 시간 비교급과 최상급을 좀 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배우신 형용사를 이용해서 하시는 시간이니까 오늘 거 꼼꼼히 복습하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나쌤의 영어 재미지나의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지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설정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